고일석 기사, 기자님의 어, 내용을 좀 가져와 봤습니다. 일단 그 서울중앙지검은 그 오늘 뭐 말일에 조국 전 장관을 기소했죠. 혐의가 자그마치 열한 개인데요. 정경심 교수한테 제기됐던 혐의가 열네 개였던 거에 비하면 세 개가 적지만 그래도 어마어마합니다. 검찰이 작정을 하고 덤빈 수사인 만큼 어떻게든 기소할 거란 건 다들 예상했지만 너무하죠. 이 내용을 보면 어, 열한 개 혐의는 입시 비리, 장학금 부정수수, 사모펀드, 증거조작 요 네 개의 분류로 나눠지는데 이 중 장학금 부정수수를 제외한 나머지는 정경심 교수의 공범으로 기소가 된 겁니다. 쉽게 말하자면 남편이니까 어, 당연히 알고 있었거나 같이 했을 거라는 그런 논리죠. 정경심 교수가 어, 조국 전 장관의 부인이라는 이유로 지금 탈탈 털려서 감옥에 가 계신 거라면 조국 전 장관은 반대로 오로지 정경심 교수의 남편이라는 이유로 지금 공소장에 기재된 모든 혐의의 공범으로 기소가 된 겁니다. 그 지금 조국 전 장관이 검찰 조사 당시에 진술 거부권을 행사했습니다. 근데 이거에 대한 일종의 보복 성격도 있는데요. 이번 기소의 가장 큰 화제라고 할 수 있는 아들의 조지 워싱턴대 온라인 시험 관련해서 언론은 이걸 컨닝이라고 딱지를 붙여서 보도를 하고 있습니다. 근데 이건 명백하게 진술을 거부하는 조국 전 장관에 대해서 여기서 얘기하기 싫으면 재판 가서 얘기하라는 식으로 닥치는 대로 막 집어넣은 거죠. 물론 그 자세한 내막이야 알 수는 없습니다만 온라인 시험이라면 당연히 자료를 참고해서 답안을 작성하는 오픈북 시험인 거고, 그렇다면 누구에게든 물어보고 답안을 작성할 수 있는 거죠. 그래서 그게 시험인지 아닌지 실제로 조국 전 장관이 답안이든 뭐든 도와준 건지 자체도 불분명한데 어, 이 부분은 조국 전 장관과 정경심 교수가 공모했다고 나와 있거든요. 근데 어, 아들에게 문제를 전송받은 후 부부가 풀어줄 분량을 분담해서 답을 보내줬다는 겁니다. 근데 이거는 컴퓨터를 뒤져보니까 리포트 비슷한 게 있는데 엄마가 했나? 아빠가 했나? 부부가 함께 앉아 사이좋게 나눠서 했는지 검찰도 모르는 채로 그냥 공소장에 때려 박은 겁니다. 근데 이거에 대해서 실제로 그냥 일반적인 부모들도 굉장히 어이없어하고 있는 상황인 겁니다. 네. 근데 아무튼 검찰은 이거를 허위로 A학점을 받도록 해서 조지 워싱턴대의 성적 사정 업무를 방해했다는 오지랖을 펼치고 있고, 또 이걸 바탕으로 온갖 가지치기 신공을 펼쳐 보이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 조지 워싱턴대를 기존의 검찰의 성격이라면 탈탈 털어야죠. 뭐 거기는 압수수색 안 나갑니까? 네, 지금 대한민국의 그 전 세계에서 가장 그 막강한 권력을 가지고 있는 어, 검찰, 조지 워싱턴대는 지금 어, 굉장히 이렇게 애써 외면하고 있는 것 같죠.
<clears throat> 이게 또 민정수석이 됐던 당시 갑자기 뇌물로 바뀐 게 있었는데요. 그 조국 전 장관을 기소한 유일한 혐의가 바로 장학금 부정수수 부분입니다. 이 부분에 대해선 그 정경심 교수의 위조 공문서 행사죄에 대해서 위조의 정범이 기소되지 않았는데 행사의 죄를 어떻게 묻냐라는 과거 법원에 아주 기초적인 질문을 받고 깨우친 바가 있어서 그런지 어, 딸, 어, 조국 전 장관의 딸에게 장학금을 지급한 노환중 부산의료원장을 뇌물공여 혐의 등으로 함께 기소를 한 겁니다. 어, 그래서 지금 이 부분은 제가 과거의 영상도 다룬 바가 있는데, 조국 전 장관이 민정수석으로 취임한 후 부산대병원장 등의 고위직 진출에 영향력을 행사할 수 있다는 사실을 알고 청탁 명목으로 이백만 원씩 세 차례 장학금을 지급했다는 말도 안 되는 논리인 거죠. 아니 무슨 작두 타야 되는 거 아닙니까? 이 정도면? 정말 말도 안 되는 겁니다. 근데 아무튼 취임 전에는 아무런 문제도 없었고 당연히 특별한 성격도 없었던 장학금이 조국 전 장관이 과거에 민정수석에 취임하자마자 이게 뇌물로 바뀌었다는 겁니다. 어, 이거는 과거에 하도 얘기를 또 했었죠, 실제로 저도. 그래서 이것 외에는 정경심 교수에게 제기된 모든 혐의의 공범으로 지목이 돼 있는 상태고요. 그래서 <coughs> 여러 가지 뭐 저 더블유에프엠 주식, 뭐 그리고 뭐 백지신탁 이런 얘기들이 나오는데, 어, 공직자윤리위원회의 재산심사 업무를 방해했다는 겁니다. 그러면서 과거에 조국 전 장관을 무슨 혐의로 기소할지에 대해서 여러 사람들이 궁금해하면서 더블유에프엠 주식을 시세보다 싸게 판 것을 뇌물 혐의로 기소할지도 모른다고 했는데 그렇게 엮지는 않았다고 합니다. 그래서 지금 이런 걸 보면 그 검찰은 아무런 그 관련 증거나 사실에 대한 제시가 없이 오로지 표창장을 위조했다는 사실만 적시해서 정경심 교수를 기소했습니다. 하지만 그 뒤 전혀 다른 내용으로 공소 사실을 추가해서 공소장을 변경하려다가 그게 안 됐잖아요. 그래서 엄청 그 국민들한테 그리고 판사한테 혼쭐이 난 후에 그 윤석열 총장은 갑자기 대뜸 또 언론을 이용해서 뭐라 그럽니까? 격노했다 그러죠. 지가 뭔데 격노합니까? 기껏해야 자기는 의전서열 오십구 위일 뿐이에요, 검찰총장은. 근데 자기가 하는 짓만 보면 대한민국의 서열 일 위보다도 정말 더 그 위에 있는 존재인 것처럼 행동을 합니다. 그래서 즉 첫 번째 기소는 아무런 내용이 없었다는 겁니다. 조국 전 장관에 대해선 기소를 하려니 할 건수가 없고, 그렇다고 세상을 이렇게 발칵 뒤집어 놓고 기소를 안 할 수도 없고 나름 심각한 고뇌의 시간을 보냈을 텐데, 그래서 어쩔 수 없이 장학금이 뇌물이라는 말도 안 되는 그 내용을 기초로 남편으로서 부인이 하는 일 몰랐을 리가 없다라며 정경심 교수의 모든 혐의의 공범이라는 말도 안 되는 그 막장 혐의를 추가한 뒤에 조국 전 장관의 진술 거부권 행사를 빌미로 아무거나 쑤셔 넣은 거죠. 쉽게 말, 말씀드리자면. 그래서 정경심 교수에 대한 기소가 알맹이가 없는 깡통 기소였다면 조국 전 장관에 대한 기소는 아무거나 있는 대로 엮어넣은 허무맹랑 황당보복 막던지기 기소인 셈인 거죠. 그래서 정말 그 연말에 정말 이렇게 얼토당토하는 소식들을 통해서 정말 많은 국민들이 지금 분노를 한 상황인데요. 실제로 그 윤석열 검찰총장이라고 불러서는 안 됩니다. 사실 검찰청장이 맞는 건데요. 기껏해야 의전서열 오십구 위에 불과한 윤석열 검찰청장이 그렇게 격노를, 하, 격노를 했다는 게 무슨 의미가 있냐는 거예요. 그 사람이 자기가 열받는다, 뭐 격노한다 그러면서 뭐 또 신년사에 대해서 공수처의 독소조항에 대해서 자꾸 그렇게 언론을 이용해서 어, 말 같지도 않은 언론 플레이를 하고 있는데, 예를 들자면 이 다른 그런 청장들이 뭐 열받았다, 뭐 신년사를 어떻게 하겠다 이런 게 언론에 집중 부각이 된 적이 있습니까? 도대체 윤석열이 뭐라고 그렇게까지 언론사도 그렇게 받아 써주는지 정말 이해할 수도 없을, 없는 노릇이고요. 일단은 그 공수처가 설치되면 가장 먼저 처벌을 받아야 될 그 이 수사를 받아야 될 그 대상 백 퍼센트 저 사람도 털면은 그 엄청난 그 비리와 그런 여러 가지 혐의들이 나올 거라고 저는 생각하거든요. 처벌을 반드시 받아야 될, 어, 사람인데, 어, 이 내용도 제가 따로 편집해서 공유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